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50절 말씀으로 승리의 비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우리 요절 같이 읽을게요. 본문 사무엘상 17장 50절 시작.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아멘. 자, 오늘은 다윗과 골리앗에 대한 얘기인데 거기서 다윗이 이겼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윗이 어떻게 이기는 사람이 되었는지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우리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자, 다윗의 상대인 골리앗은 키가 굉장히 큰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전쟁하기 위해서 투구도 쓰고 그 다음에 갑옷도 입고 그 다음에 칼도 창도 가지는 굉장히 전쟁에 능한 사람이 골리앗이었어요. 다윗은 그거에 비해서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기 봐요. 다윗은 어때요? 갑옷을 입었어요? 갑옷도 입지 않고 그 다음에 전쟁에 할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갖고 있는 것은 다 물맷돌과 다섯 개의 돌멩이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전쟁에 그 다윗과 같이 전쟁에 능하지 않았던 사람도 아무 준비가 없이 도시락을 배달하러 전쟁에 왔던 사람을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게 준비되어 있지 않고 강력한 힘을 가져도 강력한 힘을 가진 골리앗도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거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오늘 다윗이 어떻게 이겼는지 함께 배울 건데 함께 우리 들어볼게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승리하게 하신 우리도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모든 싸움, 모든 문제는 하나님 안에 있어요. 모든 거는 하나님 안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세요. 자, 본문 사무엘상 17장 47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와, 뭐라 그랬어요 여기? 모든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거라고요? 하나님께 속한 거래요. 하나님 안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거기 때문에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세요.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해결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모든 문제의 답은 누가 있어요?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을 더 잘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싸움을 싸우고 내 자신의 싸움을 싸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싸우지만 내 자신을 위해서는 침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 없는 싸움을 싸우지 않고 하나님을 위한 전쟁을 우리가 싸움을 싸워서 이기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해 주실 그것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들을 기억하고 그대를 바라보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작은 승리를 주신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감당할 수 큰 문제가 왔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기게 하신 것들을 믿고 우리 친구들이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방법이 뭐라고요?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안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믿는 믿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이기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위한 싸움을 싸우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세 번째는 뭐냐고요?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는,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든든히 은혜 가운데 든든히 서는 우리 유아부 셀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